자, 오늘은 박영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올해 예순네 살, 은퇴한 엔지니어셨죠. 무릎 수술을 받고 조용하고 아픈 이혼을 겪은 뒤로 뭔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친밀감에 대한 관심도 사라지고 거울 속 자신의 모습도 낯설기만 했죠. 병원에서 혈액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 남성 호르몬 수치는 거의 바닥이었고 정자 건강도 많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또래 남성분들 대부분이 꺼내기 힘들어합니다. 박영수 어르신도 마찬가지였어요. 심지어 새로 만난 동반자 김순자 씨에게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랐고 자신이 보이지 않는 존재, 필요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죠. 그러던 어느 날 작은 남성 건강 세미나의 뒷자리에 앉으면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사실 우리가 평소에 먹는 아주 익숙한 음식들 중 일부가 정자 생산을 돕고 정자를 더 건강하고 활발하게 만들며 비싼 약이나 치료 없이도 남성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어떤 음식들이 그런 역할을 할까요? 첫 번째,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건강한 지방은 정자 생산을 돕고 고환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오메가삼는 마치 자동차 엔진오일처럼 우리 몸의 호르몬 시스템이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도와줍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야 영양소가 필요한 곳에 잘 전달되고 특히 생식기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활력도 오르고 자신감도 살아나죠. 호두에는 또 엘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우리 몸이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데 꼭 필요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하죠. 이천십이 년 생식생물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호두 한 줌 약 삼십사 컵을 십이 주 동안 꾸준히 먹은 남성들은 정자수, 운동성, 형태 등에서 뚜렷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정자 건강은 단순히 임신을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내 몸의 전반적인 건강, 에너지, 호르몬 상태, 삶의 의욕을 반영하는 지표이기도 하죠. 박영수 어르신도 아침 오트밀에 호두를 뿌려 먹거나 산책 후 한 줌씩 챙겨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몸에 다시 힘을 불어넣기 시작한 거죠.
오십 세가 넘고 몸이 무겁고 피곤하거나 머리가 맑지 않다고 느끼신다면 오늘부터 간단히 시작해보세요. 매일 날것에 소금 안 친 호두 한 줌을 드셔보세요. 스무디에 넣거나 요거트에 섞거나 그냥 드셔도 좋습니다. 호두가 정자 건강의 연료라면 달걀은 마치 갑옷처럼 정자를 보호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아마 평생 아침에 달걀을 수없이 드셨을 텐데 대부분의 남성은 이 단순한 음식이 남성 건강의 기초를 다시 세워줄 수 있다는 걸 잘 모르십니다. 달걀에는 고품질 단백질이 들어있어 몸의 모든 세포, 특히 정자의 구조를 튼튼하게 해주고 비타민 E는 정자가 손상되거나 변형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콜린이라는 영양소가 들어있는데 콜린은 정자막을 튼튼하게 만들고 남성 호르몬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콜린이 부족하면 정자가 약해지고 쉽게 손상될 수 있죠. 생식생물학 및 내분비학회지에 실린 연구에서도 콜린이 정자막을 보호하고 운동성을 높이며 자연적인 수정력을 높이는 데 직접적으로 기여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달걀을 먹으면 아침에는 더 많은 에너지를, 오후에는 더 나은 집중력을, 밤에는 더 깊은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박영수 어르신도 하루에 달걀 두 알로 시작했습니다. 시금치를 볶아 곁들이거나 삶아서 소금을 살짝 뿌려 드시기도 했죠. 많은 분들이 모든 문제를 약으로만 해결하려고 하지만 진짜 회복은 부엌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매일 아침 달걀 두세 개를 삶거나 찌거나 기름 없이 살짝 구워 드세요. 여기에 아이피 채소를 곁들이면 더 좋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 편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예전부터 콜레스테롤 때문에 달걀을 멀리하셨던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중장년 남성에게 달걀은 오히려 호르몬 균형과 에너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달걀을 꾸준히 드셨나요? 아니면 피하셨나요? 아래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이제 아이피 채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박영수 어르신이 다음으로 식단에 추가한 음식이 디엔에이 수준에서 손상 회복을 도왔거든요. 혹시 평소에 아이피 채소를 잘 안 드신다면 정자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놓치고 계신 걸지도 모릅니다. 시금치, 케일, 근대 같은 아이피 채소에는 천연 엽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엽산은 건강한 디엔에이 구조를 가진 정자를 만드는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엽산이 부족하면 만들어지는 정자가 불완전하거나 손상된 정보를 갖게 될 수 있습니다. Human Reproduction이라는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식단에서 엽산 섭취가 적은 남성은 정자의 염색체 이상 비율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즉, 다섯 개 중 하나의 정자가 불완전한 정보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임신을 계획하지 않더라도 이는 전반적인 활력의 경고 신호입니다. 정자 건강은 몸이 얼마나 잘 재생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아이피채소는 정자 건강뿐만 아니라 기분 안정, 혈관 건강, 에너지, 집중력에도 도움이 됩니다. 엽산은 혈관을 손상시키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박영수 어르신도 처음엔 샐러드를 좋아하지 않으셨지만 아침 달걀에 시금치를 곁들이거나 케일을 바나나와 아몬드 버터와 함께 스무디로 만들어 드셨고 저녁에는 근대를 마늘과 올리브유에 볶아 드셨습니다. 매일 신선한 잎이채소 두세 컵을 목표로 해보세요. 종류를 바꿔가며 데치거나 올리브유를 살짝 곁들여 드시면 영양 흡수도 더 잘 됩니다. 아이피채소를 먹는 것은 단순히 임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더 맑은 정신, 더 좋은 혈액순환, 안정된 기분을 위한 원재료를 몸에 공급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아이피채소보다 더 강력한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굴입니다. 굴은 단순한 해산물이 아닙니다. 예로부터 남성 건강의 상징이었고 최근 국내외 연구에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굴에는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 정자수, 호르몬 균형의 가장 중요한 미네랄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육 년 대한남성과학회지, 대한비뇨기과학회지 등 국내 학술지로 대체 연구에 따르면 아연이 부족하면 정자수가 줄고 운동성이 떨어지며 호르몬 균형이 깨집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고 에너지가 고갈되며 의욕도 사라집니다. 놀라운 점은 굴 한 개만 먹어도 하루 권장 아연 섭취량을 채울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한 번에 여섯에서 여덟 개의 굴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남성 호르몬이 회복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주사 치료나 약을 권했지만 박영수 어르신은 자연스럽게 내 몸이 회복되길 바랐습니다.
그래서 굴을 레몬과 허브를 곁들여 구워 먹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만에 혈액검사 수치뿐 아니라 자세와 자신감에서도 변화를 느꼈습니다. 굴은 튀기거나 크림소스에 버무리지 말고 굽거나 찌거나 굴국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굴이 입에 맞지 않으신다면 비슷한 효과를 내는 다른 음식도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박영수 어르신은 굴도 좋아했지만 더 간편하고 쉽게 챙길 수 있는 음식을 찾았습니다. 바로 호박씨였습니다. 호박씨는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남성 건강에 매우 강력한 자연식품입니다. 정자 건강과 남성 호르몬을 도와주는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죠. 첫째, 아연이 풍부해 정자 생산과 호르몬 균형에 꼭 필요합니다. 아연 섭취가 많은 남성은 정자수와 남성 호르몬 수치가 더 높게 나타납니다. 둘째, 마그네슘은 에너지와 근력, 정자 운동성에 중요합니다. 몸이 더 잘 움직이고 활력이 살아나죠. 셋째, 항산화 물질은 정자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만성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중요해집니다. 이천십구 년 대한남성과학회지에 실린 연구에서도 호박씨의 아연과 마그네슘이 정자 밀도, 운동성, 품질을 개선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박영수 어르신은 생활을 크게 바꾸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호박씨 십사 컵을 오트밀, 스무디, 샐러드 등에 곁들여 드셨고 차 안에도 작은 통을 두고 챙겨 드셨습니다. 호박씨는 밤에 물에 불려두면 소화와 흡수가 더 잘 됩니다. 가공된 맛이나 소금, 기름이 들어간 제품보다 날 것 그대로 소금 안 친 호박씨를 선택하세요. 호박씨는 약처럼 즉각적인 효과를 내진 않지만 몸의 기초를 차근차근 다져줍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조용히 깊이 건강을 회복시켜줍니다. 박영수 어르신은 매일 다섯 가지 음식을 챙기고 아침마다 이십 분씩 산책을 한 지 세 달 만에 건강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혈액검사 결과를 보고 놀라워했죠. 남성 호르몬도 오르고 정자 건강도 좋아지고 혈압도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박영수 어르신이 다시 보이는 존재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더 이상 필요 없는 사람이 아니라 원하는 사람, 연결된 사람, 몸과 관계 모두에서 더 강해진 자신을 느꼈습니다. 약이 필요한 게 아니었어요. 더 좋은 연료, 그리고 나 자신을 돌봐도 된다는 허락이 필요했죠. 이것이 진짜 전환점이었습니다. 화려한 변화가 아니라 진짜 나로 돌아오는 과정이었죠. 박영수 어르신은 예전보다 젊어지진 않았지만 지금 이 순간 더 나은 남성, 더 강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남성에게 필요한 건 인생을 완전히 뒤집는 변화가 아니라 매일 꾸준히 쌓아가는 작은 선택들입니다. 오늘부터 음식부터 바꿔보세요. 단 음료 대신 호박씨를, 아침 식사에 아이피 채소를, 간식으로 호두를 곁에 두세요. 정리하자면 호두 한 줌, 달걀 하루 두세 개, 아이피 채소 하루 두세 컵, 굴 일주일에 한두 번, 호박씨 하루 십사 컵. 이 모든 것은 조용하지만 확실한 자기 존중의 실천입니다. 내 몸에, 내 삶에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신호입니다. 나는 여기 있다. 나는 소중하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남성 건강은 단순히 임신만이 아니라 관계, 에너지, 자신감, 그리고 내 삶과 가족, 나 자신을 위해 온전히 살아가는 힘입니다. 모든 걸 한 번에 바꿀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한 가지 음식, 한 가지 습관, 한 가지 선택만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